안녕하세요. 김은숙입니다. 오, 카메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은탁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드라마로 인사드리게 된 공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승사자 역을 연기하게 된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 역할 맡은 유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덕화 역을 맡은 육성재입니다.
저희 드라마 도깨비는 이상하고 아름답고 쓸쓸하고 찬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판타지 드라마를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과 같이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음, 오늘 아까 하이라이트 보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신납니다, 진짜. 네. <laughs> 와, 너무 재밌었어요.
만족하십니까, 작가님?
소름 끼쳤어요. <laughs>
<laughs> 작가님이 소름 끼칠 정도면 저희는 어떻겠습니까? 네.
네, 판타지 드라마를 보, 하, 어, 좋아하니까 저는 박지은 작가님 드라마 재밌게 잘 봤고요. 아, 그리고 아시겠지만 스튜디오 드래곤 작가님과 저는 한솥밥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그 드라마도 잘 되고 저희 거도 잘 돼야 돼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수목 그거 보시고 금토 저희 거 보세요.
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음.
예, 부담감이 많이 있고 그리고 생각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좀 지켜봐 주시고, 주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부담이 되고 있었는데 촬영장에 가서 워낙에 이제 네 분 다 너무 편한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라서 제가 거기에 뭔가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잘 안 녹았는데 <laughs> 점점 녹아들고 있는 것 같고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예.
<laughs> 정말 귀여운 모습, 뭐 멋있는 모습, 섹시한 모습 여러 모습을 다 보실 수 있고 정말 귀여워요.
좋습니다.
네.
누가 제일 귀엽나요?
아, 저를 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포함해서.
<laughs> 제 개인적인 의견에는 저승사자 형님, 동욱이 형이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이동욱 씨가. <laughs>
아, 네, 뭐 이제 <laughs> 드라마는 체력 싸움이니까 건강 관리 잘 하라고 네, 그런 응원을 받았습니다. 네, 전작들에서도 이제 항상 좋은 어, 선배님들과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너, 너무 감사했는데 이번에도 어, 어, 공유 선배님이랑 함께 하면서 좀 음, 되게 재밌게 잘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약간 음, <laughs> 개구장이 같은 면이 있으셔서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한 부분도 있어서 이제 촬영하면서 어, 장난도 많이 치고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인 것 같아서 네, 기분 좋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